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매주 매주 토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이번 주 공모 일정 벌써 팔월달도 이렇게 끝나가고 있네요. 오늘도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이 영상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번 주에 상장한 주식, 이번 주에 청약한 주식, 그리고 다음 주에 상장할 주식과 다음 주에 청약할 주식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상장한 주식 무려 네 개나 있었네요. 스팩이 두 개, 그 다음에 쏘카와 대성하이텍이 있었는데 어떤 흐름이 나타났는지, 그리고 저는 얼마에 또 팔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쏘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쏘카 공모가가 이만 팔천 원인데 월, 화, 수, 목, 금 상장한 지 오 일 되었거든요. 그 동안 그 위로 살짝 올라간 적은 있었지만 대부분은 이만 팔천 원 밑에서 거래가 되는 걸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장 당일에는 어떤 흐름이 나왔는가? 공모가가 이만 팔천 원, 시초가가 이만 팔천 원 딱 보합에서 시작을 했네요. 그리고 고가는 이만 구천백오십 원, 마지막으로 종가는 이만 육천삼백 원으로 상장 당일에도 쏘카는 큰 변동 없이 공모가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많은 기분들과 저 기릿은 당연히 패스를 했고, 그리고 쏘카의 의무 확약은 일 개월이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삼 개월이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쏘카는 상장하고 이제 좀 안정적인 가격대에 접어든 것 같은데 과연 앞으로 성장할 만한 기업인지 그런 부분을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대성하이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한테 이제 치킨값을 줬던 기업이죠. 자, 대성하이텍은 공모가 구천 원, 시초가는 만 삼천 원, 고가는 만 오천사백오십 원, 종가는 만 사천육백 원으로 상장 당일날 한 주당 최소 사천 원 이상의 수익을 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성하이텍에 청약했을 때 두 주 아니면 세 주를 받을 수 있어서 아마도 많은 분들이 치킨값 획득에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대성하이텍은 상장 이후에도 슬금슬금 올라가서 만 육천오백오십 원까지 갔다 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 기릿은 얼마에 팔았나? 저 기릿은 세 주를 받아서 바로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세 주 합치니까 만 천구백십 원. 요즘 치킨값이 조금 <laughs> 비싸가지고 치킨 한 마리는 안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당당 치킨 하나에 맥주 하나 그 정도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만 이천 원의 수익을 보고 매도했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성하이텍 일 개월이 십이 퍼센트가 있다는 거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스팩 두 개가 금요일날 상장했습니다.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스팩 팔 호 공모가 이천 원, 시초가 이천백오 원, 고가 이천백십오 원, 종가는 이천백오 원으로 딱 전형적인 스팩의 흐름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주당 백 원의 수익이 나왔죠. 그리고 아이피케이 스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친구도 공모가 이천 원, 시초가 이천구십오 원, 고가 이천백 원, 종가는 이천구십오 원으로 여기에 청약하셨다면 균등 배정으로 한 삼십 개, 사십 개 정도 받으셨으니까 수수료를 아예 생각하지 않는다면 사천 원의 수익을 거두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런데 아마도 바로 매도하신 분들은 없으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나중에 주가가 오르면 그때 매도하려고 하시겠죠. 좋은 결과 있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주에 우리가 청약한 기업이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소용! 그리고 다음으로는 다음 주에 상장한 주식은 뭐가 있는지 어떻게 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또 엄소용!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 IPO 하는 기업, 그러니까 청약하는 기업이 두 개가 있네요. 스팩 두 개밖에 없어서 정말 빠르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움 스팩 같은 경우는 일단 청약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키움 증권 있으시면 청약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정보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키움 스팩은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자, 스팩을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키움 스팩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수수료가 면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의 흐름만 나와도 깜짝 반등이 나오지 않더라도 한 주당 백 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 한 삼십 주, 사십 주 받을 수 있을 테니까, 물론 경쟁률마다 다르지만 그 정도로 배정을 받는다면 커피 한 잔의 수익은 충분히 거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분들이 이제 금액이 더 많다면 배정 주식수가 많고 그 금액도 꽤나 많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플러스 굳이 이거를 또 바로 매도하지 않아도 되고 수수료가 없으니까 그냥 들고 계시다가 이천오백 원이 넘어가는 그런 시점이 만약에 온다면은 그때 매도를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큰 돈이 아니라 그냥 적은 돈으로 안정적인 투자, 물론 안정적이다 보니까 얻는 금액도 엄청나게 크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단돈 몇천 원이라도 어디겠습니까? 한번 기름들 키움증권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현금이 조금 있다면은 청약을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하나 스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청약을 할 만한가? 이러한 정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금융 스팩은 지금까지 위 기업들과 합병한 경력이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하나금융 스팩 이십삼 호 우리가 청약을 해야 되는가? 이 친구는 수수료가 이천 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청약하기는 조금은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균등만 하기는 아쉽다고 볼 수 있고, 하지만 다른 거와 마찬가지로 기리분들이 그냥 몇백만 원 이상, 그 다음에 몇천만 원 이상의 여유자금이 있다면은 그 정도면은 스팩 청약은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 스팩 그리고 키움 스팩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벌써 끝났습니다. 확실히 공모주가 좀 없는 답답한 시기라고 볼 수 있네요. 그런데 이제 팔월이 끝나고 기리분들이 딱 보시다시피 십삼 일부터 선바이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케이비스타리츠, 알피바이오, 핀델, 더블유씨피, 에스비비테크 이러한 기업들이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치킨값 획득할 수 있는지 꼼꼼하게 공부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플러스 지난번에는 바이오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었는데 과연 이번에도 나타날지 그런 것들도 꼼꼼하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기름들 이건 알고 계시죠? 공모주는 항상 일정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위 달력이 시간이 지나면은 분명 바뀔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기름들이 치킨값 획득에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